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설교자다. 그래서 설교의 왕자, 황태자로 불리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신데요. 이분이 쓴 설교가 한 3,500여 편 정도가 되는데 그 가운데 기도에 관한 설교만을 7편을 뽑아가지고 책으로 만든 것이 있습니다. 그 책 제목이 뭔가 하면은 응답이 보장된 기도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책 제목처럼 여기서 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보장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 안에 우리의 기도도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일을 고리로 연결하는 위대한 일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열릴 때까지 문을 두드리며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은혜를 경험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기도는 다 하나님의 준비되어 주시고 또 응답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아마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또 그분을 가장 가깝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그래서 기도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한다고 하면은 그 기도가 응답받기를 또한 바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해도 응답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의 임재도 느끼지 못할 때가 종종, 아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아마 이런 생각들을 하죠. 하나님께서 왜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으실까? 혹시 내 기도가 잘못되지는 않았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바른 기도인가? 이러한 질문들 때문에 때로는 기도하는 것을 주저하게 하는 그런 장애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요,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이 먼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것을 주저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 생활의 참맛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윗이 자기를 따랐던 사람들 한 대략 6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사람들과 함께 블레셋으로 가서 망명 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워낙 사울이 쫓아다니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괴롭히려고 하니까 하다못해 참다 못해 적국으로 가서 자기 몸을 의탁하는 그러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블레셋 왕 아기스한테 의탁하면서 살게 되었는데 거기서 살았던 곳이 어딘가 하면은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그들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기스가 자기 동족 이스라엘 민족과 전쟁을 앞두게 되었는데 다윗도 이제 내 수하에 있으니까 같이 전쟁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족 간에 지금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 아기스의 부하 장수들이 다윗을 불신합니다. 저 사람을 어떻게 믿고 저 사람의 민족과 전쟁하는데 저들을 참가시키겠느냐. 그래서 할 수 없이 전쟁에 참여하지를 못하고요, 살고 있었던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동족 간에 전쟁을 치르게 되는 어려움을 피하게 된 것은 참 다행인 일이었는데, 근데 문제는 시글락으로 돌아와 보니까요, 그 다윗이 비어있는 그 틈을 타서 아말렉 족속이 이 시글락을 침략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 부인들, 또 어린아이들 다 잡아갔고요, 그 지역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여기에는 다윗의 아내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 상황이 절망 가운데 있으니까 함께했던 부하들이요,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자기들 아내하고 아이들이 다 빼앗기고 나니까. 지금 다윗은요, 망명생활 가운데서 가장 굴욕적이고 가장 힘든 시간을 맞게 되었습니다. 동고동락했던 부하들마저도 자기를 배신하려고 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이러한 극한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했느냐? 분노를 낸 게 아니라, 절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을 의지해서 힘과 용기를 얻었다고 오늘 말씀 보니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믿음 생활 하시면서 또 인생길을 살아가시면서 다윗처럼 정말 절망적이고 힘들고 괴로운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없었다고 한다면 앞으로 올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럴 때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하는가, 내 모습을 한번 잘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응답을 미리 준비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환난과 어려움마저도 이겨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받게 되는 믿음의 교훈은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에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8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다윗은 아말렉, 자기 아내들과 부하들의 식솔들을 다 포로로 잡아간 아말렉을 지금 추격해서 그들과 싸울 것인지 말 것인지를 하나님께 먼저 그 뜻을 물었습니다. 물었다고 하는 것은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요, 쉬운 성경 말씀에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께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가족을 끌고 간 사람들을 뒤쫓을까요? 그들을 따라잡을까요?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들을 뒤쫓아가라. 그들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이다. 네 가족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아멘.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하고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비교가 참 잘 됩니다. 특별히 아말렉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비교가 되고 있는데요. 사울 임금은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다가 그는 폐위됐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말렉과의 전쟁을 앞두고서 먼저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이 아말렉 족속을 가서 쳐부술까요? 따라갈까요? 전쟁을 할까요? 말까요? 먼저 물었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느냐, 기도하지 않았느냐, 그 차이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한 다윗에게 즉각적으로 응답을 주십니다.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요, 전부 다 잃어버린 상황입니다. 가족을 잃었습니다. 물론 시시때때로 자기를 죽이려고 했지만 그 사울의 휘하에 있었던 벼슬도 망명생활을 하면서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또 아기스 왕으로부터도 신뢰를 잃었고요. 생사를 같이 했던 부하들, 그들도 다윗을 믿지 않는 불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가운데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것은 가장 아꼈던 사람들, 동고동락하고 죽음에도 또 사는 것에도 함께했던 부하들이 자기를 배신하고 죽이려고 했을 때 그때가 아니었을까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아마 이렇게 고통과 절망의 순간이었을 텐데 우리도 그러할 때를 경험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혹시 무엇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건강 때문에 신뢰, 사랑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물질을 잃어버리기도 하고요. 감당하기 어려운 슬픔과 절망을 만날 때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할 때에 가장 힘과 위로가 되어줘야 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오히려 나를 더 마음 아프게 하는 그러한 더 아픈 상황도 어쩌면 경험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행동합니까? 다윗은 분노를 발하지 않았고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도움을 줄 만한 다른 사람들, 다른 방법들 찾지 않았고 그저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 부르짖음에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러한 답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요, 그 계획을 먼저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은요, 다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슬픔과 어려움들, 위기상황을 만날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기도하기 이전부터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는데 기도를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 아닌 다른 방법, 인간적인 방법, 나와 친했던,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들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다윗은 지금 쫓겨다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떠한 성소를 가서 기도하거나 제사장의 도움받아서 기도했던 것도 아니고요. 형식도 없고 그러한 의식도 없었고요. 그냥 지금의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님께 토로하는 간절한 진실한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에 응답을 하셨고요. 6절 말씀 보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힘과 용기를 주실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우리 역시 내가 기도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이 있음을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부르짖는 그런 기도가 내 삶이 되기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쫓아가라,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주님의 응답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깨달은 두 번째 교훈은요, 기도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예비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11절 말씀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듣고요, 다윗이 아말렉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600명의 사람들 가운데 피곤해서 지친 사람들 200명은 빼고 400명만 데리고 아말렉을 쫓아갔습니다. 그들을 추격하는 가운데 어떠한 소년 하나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소년은 애굽 출신이었습니다. 애굽 출신이었다가 아말렉의 종으로 있었는데요, 아마 이 애굽 소년이 병이 들고 나니까 아말렉 사람들이 이 소년을 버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이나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탈진 상태에서 다윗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 애굽 소년에게 먹을 것을 주면서 혹시 너는 누구냐, 또 어디서 왔고 어떠한 사람이냐, 뭐 이런 것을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의 상황들을 다 설명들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말렉으로부터 버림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내가 아말렉 족속한테 우리를 안내해 줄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지요. 그랬더니 이 소년이 자기 목숨을 살려줄 것을 보장한다고 하면은, 그리고 자기 주인한테 돌려보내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내가 안내하겠다. 그렇게 잘 협의가 돼서요, 이 아말렉 소년의, 아니, 애굽 소년의 안내를 받아가지고 아말렉을 추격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군대를 완전히 토벌하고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 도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다고 말씀합니다.
다윗의 군대는요, 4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말렉의 군대는요, 다윗의 군대에서 쫓겨서 도망친 사람만 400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도망친 사람 400명의 수가 다윗의 군대 전체 숫자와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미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도망치지 않은 군사들까지 합하게 되면은 다윗의 군사와 아말렉과의 군사는요, 게임이 되지 않을 만큼 아마 아말렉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군대를 다윗이 쳐부수고 다 도로 찾아왔습니다. 우연히 만나게 된 이집트 소년, 애굽 소년을 통해서 아말렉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었고요, 그의 안내를 받아서 그들을 전부 다 물리치고 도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다 어떠한 일로 일어난 것입니까? 그냥 우연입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이집트 소년을 만나게 하신 것도, 적은 수로 아말렉을 이기게 하신 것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응답이었습니다. 인간의 눈에는 어쩌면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예비하신 그 응답을 그저 실행하신 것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 믿음의 생활을 해왔던 것들을 다 돌이켜 보시게 되면은요, 아, 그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실 때가 있을 겁니다. 이현주 목사님이 쓰신 책 가운데요, 이런 책 제목이 있습니다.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 라고 하는 그런 책 제목인데요, 그 당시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돌이켜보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총의 순간들이 쌓여서 지금의 내 인생을 만들어 왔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위기 상황 때 기도하였더니만 어떠한 응답을 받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어떠한 사람들의 말들처럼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우연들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을 알고 계십니까? 성공회 대주교였던 윌리엄 템플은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할 때 우연이 일어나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우연도 일어나지 않는다. 기도할 때마다 우연을 우리는 더 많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를 예비하신, 들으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쁜 삶 속에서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단하고 애쓰고 힘쓰지만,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특별한 장소, 시간을 따로 구별하셔야만 합니다. 아침이 돼도 좋고요, 저녁이 돼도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는 것을 마음먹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따로 시간을 내어서 따로 장소를 구별해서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에 삶의 문제가 더 이상 크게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들이 여전히 산적해 있지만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보는 관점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관점만 달라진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상황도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을 예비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에 대한 말씀들을 금요일마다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기도에 대한 인식을 여러분 바꾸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요, 내가 기도한다고 그 출발점을 나로부터 먼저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그래서 주체가 내가 되고요, 더 열심히 해야지, 더 수고해야지 하면서 사람의 수고와 노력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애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사람이 먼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하신 것입니다. 먼저 계획이 있으시고 먼저 응답이 있으셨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주셔서 기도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뭔가 응답하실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기도가 믿는 사람들에게는 특권이자 복입니다. 사람의 노력과 수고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시는 큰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식을 바꿔야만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이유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또 기도하는 일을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도록 가치를 바꿀 수 있는 것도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가장 어려운 때 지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기도는 수고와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계획하시고 응답을 준비하신 다음에 다윗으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도록 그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저희들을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고 하나님 주신 기도의 능력을 붙잡고 기도하시는 주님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